안녕하세요, underkg 아카이브 칠칠입니다. 오늘 가져온 것은 아이폰 텐알입니다. XR 아님 텐알. 자, 요건데 아, 보급형이라고 하기에는 가격 자체가 좀 그렇죠. 우리나라에선 구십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통신사 버전 출고가가. 그러니까 애플 가격은 조금 더 비쌀 가능성이 높겠죠. 여하튼 아, 요건데 요렇게 생김, 요렇게 생김. 색깔이 다양해요. 사실 색깔이 다양하다 그러면 아이폰 파이브씨가 제일 먼저 생각나는 색깔 구성인데, 여하튼 그거 말고는 대부분은 아이폰 텐에스, 텐에스 맥스와 거의 비슷하다. 거의 비슷한데 이제 카메라가 하나라는 거, 그리고 램이 삼 기가다, 그리고 올레드가 아니고 엘시디다, 뭐 그런 차이점들이 있어요. 자, 요렇게고요. 요 색깔들은, 요거는 coral이에요. Coral. 그 blue coral 할 때 그 coral 아니고요. 얘는 그 저기 좀 자홍색, 다홍색 뭐 그런 친구입니다. Yellow는 yellow예요. 오! 로고 색깔이 다릅니다. 로고 색깔이 달라요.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뭐부터 볼까? 귀엽다는 얘기를 했으니까 yellow부터 봅시다. Yellow를 샹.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가 이렇게 써 있고요. 안쪽에는 뭐 항상 보시던 겁니다. 뭐래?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하고 뭐 이것저것 뭐 그런 것들이 있고, 여기 심카드 쉐입 빼는 핀이 하나 있고요. 뭐 그런 인증, 그리고 요거 요 뭐 그 애플 스티커, 뭐 별로 특별할 건 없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생겼고요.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야, 이거 엄청 노라네? 엄청 노랗구나. 영상이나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 노란색이네 싶었는데 실물로 보니까 샛노란색이네. 이거 매력 있는데? 자, 옆에 놓고요. 요쪽에는 이어팟이 있어요. 이어팟. 아니, 에어팟 같이 생겼는데 이어팟이에요. 선 있어. 그리고 뒤쪽에 어댑터가 뺐어요. 어댑터가 원래 요렇게 요렇게 뒤에 숨어 있었죠. 이어폰 잭을 없앤 대신 최소한 일만의 양심이 있었는데 이제는 만 이천 원 주고 사셔야 됩니다. 역시 애플이죠. 자, 그리고 타입 A에서 라이트닝으로 가는 케이블이 있고요. 충전기, 충전기, 오 와트짜리 충전기가 있습니다. 뭐 텐에스나 텐에스 맥스 같은 기계에도 오 와트짜리 충전기를 넣어주는 꼼꼼한 애플이다 보니까 별로 놀랍지는 않아요. 고속 충전하시려면 돈 주고 사셔야 됩니다. 요것도 열자. Coral인데 색깔은 이거 말고도 더 있습니다. 평범한 색들도 있어요. 뭐 검은색이나 흰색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조금 더 평범한 걸 쓰고 싶으시면은 그런 걸 보시면 되고요. Coral! 생각보다 안 이쁜데? 갤럭시 노트 나인 할 때 무슨 색종이에서 남은 색깔 같다 그랬는데 이거는 크레파스에서 남은 색깔 같아. 이건 뭐야? 누가 coral 사, 내, 내 설문에서 coral 누가 누가 coral 골랐어? 일단 yellow는 파이브씨 얘기가 나왔으니까 yellow는 파이브씨랑 비교하면 요런 색이에요. 파이브씨는 약간 머스타드에 더 가까운 색이었죠. 근데 요거는 진짜 완전 샛노란 색이에요. 자신 있어. 그리고 파이브씨는 플라스틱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유리야. 그래가지고 유리만의 마감이 이렇게. 더 지나가기 전에 좋은 얘기 잠깐 듣고 갈까? LG U+ 공식 온라인샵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에 칠 퍼센트 추가 요금 할인, 총 삼십이 퍼센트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혹시나 받자마자 뭐 흠집 나거나 뭐 파손되거나 그러시지 말라고 액정 필름과 케이스를 휴대폰과 함께 기본 사은품으로 드리고, 추가로 애플워치와 듀얼로 충전 가능한 프리디 충전 스탠드, 에어프라이어 등 사은품도 다양하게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끝이 아니에요. 예약 고객 한정으로 LA 여행 상품권, 리모와 캐리어 같이 탐나는 상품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예약하고 신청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마지막 마지막 진짜 마지막 특별 분실 파손 케어라고 휴대폰 보험료를 삼십 개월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고 액정 파손 수리비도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부디 꼭 눌러서 확인해주시면 감사 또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광고는 끝이고요. 전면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생겼고요. 얘가 크기가 텐에스와 텐에스 맥스의 사이 정도예요. 그리고 특징적인 점이라면 얘는 올레드가 아니라 아이피에스 패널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애플이 이걸 갖다 Liquid Retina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이제 엘시디가 Liquid Crystal Display니까 Liquid Retina인가 봐요. 음, 난 좀 억지스러운 것 같은데 여하튼 그렇습니다. 뒤쪽에는 십이 메가픽셀 에프 일 점 팔의 싱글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듀얼 카메라로 쓰는 그 줌은 못 쓰는데 대신에 인물 모드는 쓸 수 있어요. 대신에 얘는 진짜 인물이 있어야 돼. 듀얼 카메라로 쓰는 인물 모드는 심도가 거리가 있는 데면은 다 인식이 되는데 요거는 얼굴을 소프트웨어로 인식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얼굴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엘이디 플래시 있고 애플 로고 있고 아이폰 로고 있고 후면 강화유리를 통해서 무선 충전까지 지원하고요. 오른쪽엔 전원 버튼 있고 여기 심카드 슬롯이 있죠. 대부분 국가에서는 이심으로 이심 하나, 나노심 하나 이렇게 들어가고 중국, 홍콩, 마카오에서는 심카드가 물리적으로 두 개 들어갈 거예요. 라이트닝 포트, 스피커, 요거는 마이크가 있을 거예요. 왼쪽에는, 왼쪽에는 볼륨 키와 요 음소거 toggle이 있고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우리 재빠르게 한번 설정을 진행해 볼까요? 예, 이렇게 설정을 완료하고 요 스프링보드로 들어왔어요. 앱도는 이렇게 있고 아이오에스는 십이가 깔려 있고 뭐 요즘 나온 버전 중에서는 그나마 괜찮은 편이죠. 참고로 이 디스플레이는 엘시디기는 한데 디씨아이 피쓰리와 에이치디알 텐, True Tone까지 다 지원하고 돌비 비전까지 들어가 있죠. 그리고 화면 밝기는 요 정도. 이게 사실은 해상도가 굉장히 낮다는 이제 비판을 출시하기 전에 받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해상도가 낮은 게 좀 보이긴 하는구나. 근데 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사실 피피아이로만 치면은 그 아이폰 팔 계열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날 거거든요. 제가 요거를 제일 걱정했던 거는 이 사이드 베젤이 사진으로 봤을 때는 엄청 커 보였는데 어, 실물로 보니까 그렇게 막 충격과 공포 수준은 아니에요. 대신에 이제 올레드가 들어간 친구들과 비교를 하면은 사이드 베젤이 좀 두껍기는 하네요. 참고로 이렇게 두 개가 붙어있을 때 아이폰 텐에스가 좀 빨개 보이는 건 올레드라 그래요. 카메라를 찍을 때 좀 빨개 보여가지고 실물로는 그렇지 않아요. 아이폰 텐에스 맥스와 비교하면은 크기 차이는 요 정도 나고요. 베젤은 요 정도로 더 두껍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다 똑같죠. 에이십이 바이오닉이 들어가 있고 대신 램은 삼 기가로 좀 더 적어요. 그리고 스토리지도 육십사, 이오육, 오일이가 아니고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요렇게 들어가고요. 성능이 좋아져서 전면에 Face 아이디로 안면 인식하는 거 잠금 해제가 더 빨라졌다 그러고, 방수 방진 레벨이 아이피 육십팔이 아니라 아이피 육십칠로 한 단계가 낮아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꾹 누르는 쓰리디 터치가 안 들어가 있어요. 대신에 길게 눌러주고 있으면은 쓰리디 터치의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치사하게 왜 이런 거를 빼고 앉아있지? 가격도 올렸으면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카메라 메인 센서는 아이폰 텐에스, 텐에스 맥스와 동일한 걸 넣어줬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사진이 잘 나올 거고 스마트 에이치디알도 똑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암부나 이제 명부 디테일이 개선이 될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인물 모드에서 인물 모드에서 아, 얘는 이게 뜨는구나. 얘는 사람이 감지되지 않습니다라고 딱 뜨네. 아, 오케이. 사람이 있으면은 그거 주변을 소프트로 따가지고 촬영할 수 있고, 촬영하고 난 다음에도 조리개를 조절할 수 있고, 오아이에스도 들어가 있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 촬영도 지원하고요. 전면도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할 수 있어요. 전면 카메라는 에프 이 점 이. 코랄도 필름을 뜯고 자세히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이건, 이건 진짜 이 영상으로는 제대로 안 보이는데 되게 형광형광하네. 전 잘 모르겠어요. 실물로 한번 보세요. 이건 실물로, 이건 개인 취향을 굉장히 많이 탈 것 같아요. 그렇게 치면은 노란색도 많이 탈래나? 이건 두 색깔 모두 자신감이 엄청납니다. 여하튼 요렇게 전면에도 약간 나와요. 요렇게 이 프레임이 색깔이 똑같기 때문에 프레임이 요렇게 들어가서 전면에서 볼 때 그 프레임 색깔이 약간 보인다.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엘시디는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대신에 그거는 좀 있네. 그 올레드 화면처럼 아이폰 텐, 텐에스, 텐에스 맥스처럼 이게 화면이 딱 달라붙어 있는 느낌보다는 조금 미세하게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나 라는 느낌이 약간 듭니다. 뭐 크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닌데, 여하튼 이제 뭐 세간의 인식은 그 싼 아이폰, 저가형 아이폰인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 통신사 이통사 기준 가격으로는 구십구만 원, 백오만 육천 원, 백십팔만 팔천 원이에요. 세상에 이런 보급형 기종이 어딨어, 그죠? <laughs> 아마 애플 기준으로는 이거보다 조금 더 높아서 베이스 모델부터도 예, 백만 원이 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여하튼 그렇습니다. 아이폰 텐알은 제가 좀 더 써보고, 일단 첫인상은 색깔과 다르게 딱 잡고 있으면 오히려 듬직한 느낌이에요. 가볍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고 백구십사 그램이거든요. 근데 단순히 무게뿐만 아니라 이 사이드 이 테두리 잡는 것도 굉장히 튼튼하다라는 느낌이 먼저 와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이게 알값이 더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여하튼 요건 제가 좀 더 써보고 리뷰로 마찬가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구독에는 뭐다? 알림까지 꼭 누르셔야 저희 영상을 빨리 보실 수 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